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금고 다섯 개, 이건 또 뭐야? 가지가지 한다. 네, 이 뭐 교주 관련해 가지고 이런저런 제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금고 다섯 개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 제보자가 이 금고 다섯 개에 대해서 예, 그동안 어떤 한 유튜버가 방송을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한 유튜버가 방송을 한 그 제목들을 보내줬어요. 네, 그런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어, 무슨 뭐 오천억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무슨 현상금 백억 얘기도 나와요. 예, 뿐만 아니라 다섯 개 금고, 다섯 개 금고 얘기가 나옵니다. 네, 또 금고를 놓고 목숨을 구하라. 네, 또 금고 해결 방안. 네, 금고를 열어라. 다섯 개 금고를 모두 열고 깊이 회개하라. 뭐 이런 영상을 올렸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금 그 한 유튜버의 에, 방송 목록을 누가 제보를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에, 다섯 개 금고에 거액의 현상금이 붙었다. 에, 그러면서 또 다섯 개 금고를 열어라. 에, 다섯 개 금고의 비밀을 찾아라. 네, 그러면서 다섯 개 금고 얘기가 이렇게 계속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에, 그래서 이제 뭐 요즘에 이제 삼천억 무슨 권총, 총기, 에, 이런 협박이 있다, 뭐 이런 에, 얘기를 교주 입으로 이제 했죠. 교주 입으로 누군가 뭐 삼천억을 내놔라, 뭐 천억을 내놔라, 오백억을 내놔라, 백억을 내놔라. 에, 그러면서 에, 뭐 또 정아무개, 음, 교수 뭐 나는 모른다, 뭐, 뭐 이러면서 얼굴도 모르고 하면서 정아무개 교수 얘기도 하고 했는데, 그런데 이 네티즌들이 또 제보를 해주면서 한 유튜버가 금고 다섯 개 얘기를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고 다섯 개 얘기를 그동안 방송을 막 했는데 지금 뭐 영상이 응? 지금은 찾아볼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한두 명이. 예, 거의 뭐 십수 명이 그렇게 제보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연관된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은 민간의 조사 영역이 아니죠. 네, 그래서 뭐 한 유튜버가 에, 그냥 방송하진 않았겠죠. 뭔가 근거를 가지고 방송을 한 게 아닌가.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허위사실이었다라면은 에, 교주 측에서 에, 그 문제에 대해서 가만히 있었을까? 과연 이거를 공론화시키지 않았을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의문이 들고, 또한 중요한 부분들은 지금도 교주가 권총을 머리에다 대고 누가 삼천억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정모 교수 나는 모른다 하면서 정모 교수를 들먹거린 그러한 정아무개 무슨 교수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렇다면은 이제 경찰과 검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접수가 됐고, 그리고 이제 누가 처리할 것인지 부서 지정까지 됐다라면은 지금 금고 다섯 개가 도대체 뭔가. 그래서 그 한 유튜버가 근거 없이 그렇게 얘기를 했겠는가. 그리고 많은 네티즌들 제보해주는 십수명들이 왜 이 금고 다섯 개 얘기를 자꾸 하고 있는가, 알 수가 없는 일이다. 그런데 무슨 또 현상금 뭐 여기 보면은 아주 기가 막힌 얘기죠. 네, 그래서 무슨 현상금 얘기까지 이렇게 에, 나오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과연 이것이 이런 일이 이, 있다라는 것이, 예, 그래서 뭐 현상금 얘기가 나오면서 무슨 뭐 또 현상금 백억까지 얘기가 나와가지고 어떤 언론사에 에, 종사하는 그 관계자는 백억 현상금에 대해서 아십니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는, 아니, 나는 처음 들어보는 얘기라고. 백억 현상금 그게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뭐 백억 현상금을 거는 그런 방송을 들은 바가 있다. 그래서 그 저는 뭐 그건 들은 바가 없다. 그런데 지금 이 목록, 이 한 유튜버의 방송 목록을 받아보니 그런 내용이 있네요. 네, 그래서 사실상 이 부분은 민간의 조사 영역을 넘어섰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제보가 언론 방송에도 많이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기자들도 뭐 금고 얘기를 하길래 지금 유심히 찾아보니 교주가 무슨 금고가 자기 정당에 있다, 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봤는데, 그런데 무슨 뭐 금고 다섯 개 얘기는 나는 내가, 내가 보지 않은 것은 말을 안 한다. 에, 다만 이렇게 제보가 들어오는 것은 있다. 이런 얘기들은 제가 한 바가 있죠. 네, 그리고 또 뭐 이런 뭐 금고가 어디 있네 어디 있네 뭐 이런 얘기들이 막 자꾸 나오고 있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죠. 이거는 민간의 조사 영역을 넘어섰다라는 거죠. 기자들도 이거는 조사 못해요. 네, 그냥 기자들은 예, 이런 제보가 있다라는 의혹은 제기할 수 있어도, 예, 이거를 뭐 조사하는 뭐 사법권이 있는 건 아니죠. 이거는 경찰, 검찰이 조사해야 할 부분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아시는 분들, 예, 그동안 무슨 뭐 한 유튜버의, 예, 그러한 의혹 제기가 있었다. 그러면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수사 의뢰를 할 수는 있는 거죠. 네, 근거 없이 그런 얘기가 나왔느냐. 지금 권총 얘기, 뭐 삼천억 얘기, 천억, 오백억, 백억 얘기 이런 거 막 터져 나오고 있고, 또 심지어는 나는 어떤 이 언론 방송 관계자가 저한테 백억 현상금 얘기를 들어보셨냐 그래서 난, 난 깜짝 놀랐어요. 백억 현상금 얘기는 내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 무슨 백억, 백억 내놔라 뭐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자가 뭐 백억 배상을 받겠다 뭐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 뭐 현상금 얘기는 내가 들어본 적이 없다. 네, 그런데 한 또 제보자가 그동안 한 유튜버가 방송한 내역들, 예, 방송한 그 내용을 보여주는데 그 내용에 보니까 뭐 금고 다섯 개 얘기가 나오고, 예, 그리고 현상금 얘기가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 근원이 여기서 나온 거구나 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민간이 조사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예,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는 경찰, 검찰이 예, 조사할 예, 영역이고, 그리고 이것이 예, 사실인지 아닌지 우리는 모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라면은 이거는 이제 수사 의뢰를 통해서 파악해야 할 부분이고, 예, 교주 스스로 이제 진실을 예, 밝혀야 하는 예, 그러한 부분이 있지 않느냐, 예, 저는 그렇게 예, 분석을 하게 됩니다.